안녕하세요. 칠월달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많은 돈을 번 남성 가수는 과연 누구일까요? 바로 공개합니다. 십 위는 진성입니다. 한 달 수익 일억 오천만 원. 방송 출연도 거의 없고 대형 광고도 없었는데 한 달에 일억 오천만 원을 벌 수 있었던 진성의 놀라운 사실은 바로 팬들의 힘 때문입니다. 진성의 팬들은 단순히 응원만 하지 않습니다. 지하철 광고부터 버스 정류장 캠페인까지 모든 걸 팬들이 직접 기획하고 실행합니다. 그는 광고를 하지 않아도 팬들이 대신 광고해주고 방송에 자주 나오지 않아도 팬들은 그를 매일 이야기합니다. 공연 수익이 전체의 대부분을 차지했는데요. 지역 축제와 팬미팅에서 나온 수익이 월 일억 원을 넘었습니다. 특히 대표곡 사랑의 벽과 눈물꽃은 이천이십 년대 트로트 팬들의 필수 플레이리스트로 자리 잡으며 꾸준한 스트리밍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진성은 보여줍니다. 진정한 팬이 있다면 광고 없이도 예능 없이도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구 위는 손태진입니다. 한 달 수익만 무려 일억 팔천만 원. 서울대 성악과 출신이라는 프리미엄 이미지로 완전히 다른 전략을 구사합니다. 손태진 하면 트로트보다는 클래식, 가수보다는 아티스트가 떠오르죠. 바로 이 이미지가 그의 수익 모델입니다. 공연 수익 팔천만 원인데 대형 공연은 없었어도 소규모 공연장에서 확실한 단가를 받아냅니다. 클래식과 트로트를 결합한 독자적 장르로 무대의 품격을 높였기 때문입니다. 광고 수익도 칠천만 원에 달합니다. 이노랩, 메디벨 같은 고급 브랜드들이 그를 찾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자체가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이죠. 그는 제품을 홍보하는 모델이 아니라 품격 그 자체를 판매합니다. 음반 수익 삼천만 원. 한터차트에서 남자 솔로 가수 중 가장 높은 판매량을 기록했는데 이건 단순한 팬덤 구매력이 아닙니다. 소유하고 싶은 이미지가 음반 안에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손태진은 트로트 시장에서 드물게 희소성과 품격으로 승부하는 케이스입니다. 대중성보다는 차별성으로, 방송보다는 음악성으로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했습니다. 팔 위는 정동원입니다. 한 달 수익 삼억 원. 한때 트로트 신동이라 불렸던 소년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위치에 서 있습니다. 칠월 한 달 동안 경남, 전북, 강원 지역을 중심으로 전국 소극장 콘서트 투어를 성공적으로 진행했습니다. 공연 수익만 일억 팔천만 원입니다. 놀라운 건 어린 시절 팬층에만 의존하지 않고 중장년 여성 팬과 가족 단위 관객까지 아우르며 티켓 파워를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불후의 명곡과 싱포골드 등 방송 출연을 통해 청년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다졌고 광고 수익도 칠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음료 브랜드 콜라보와 어린이 교육 관련 캠페인에서 믿음직한 성장 이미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발표한 미니 앨범은 십 대와 오십 대 모두의 공감을 이끌며 음원 수익 오천만 원을 올렸습니다. 정동원은 더 이상 누구의 보호 아래 있는 신인이 아닙니다. 스스로 콘텐츠를 만들고 브랜드를 키우는 사업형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칠 위는 안성훈입니다. 한 달 수익이 무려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그는 이천이십 년도 미스터 트롯 우승자입니다. 그 우승이 단순한 명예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브랜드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그의 전국 투어는 서울과 대구에서 매진을 기록했고 그 수익만 이억 원에 달합니다. 여기에 여수, 성주 참외 축제 등 지방 축제 출연이 더해지며 공연 수익이 더욱 탄탄해졌습니다. 방송 출연은 상대적으로 적었지만 팬덤은 여전히 강합니다. 팬카페는 오디션 이후 폭발적으로 성장했고 지방 공연에서도 전국 각지에서 팬들이 모여듭니다. 안성훈의 강점은 진심 어린 가창력과 서사 있는 목소리 그리고 팬들과의 교감입니다. 그는 트로트를 단지 부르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살아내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우승은 시작이었고 지금은 그 우승의 가치를 현장에서 매일 입증하고 있습니다. 육 위는 장민호입니다. 그는 한 달의 수익이 무려 이억 육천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건 트로트계에서 가장 안정적인 수입 구조를 가진 남자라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민호는 콘서트도 없었고 대형 이슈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방송과 광고 그리고 브랜드 신뢰만으로 또 한 달을 견고하게 수익화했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만드는 편스토랑과 불후의 명곡 그리고 뜨거운 싱어즈 등 장민호는 현재 방송 고정 출연이 가장 많은 트로트 가수입니다. 예능감은 물론이고 따뜻한 이미지와 말과 행동에서 믿음이 가는 그의 행동부터 절제된 말투가 중장년 여성 시청자들의 절대적인 호응을 이끌어냅니다. 이 이미지가 그대로 광고로 연결됩니다. 기능성 건강식품 브랜드와 고급 주방용품 광고를 유지 중이며 광고 수익만 팔천만 원입니다. 음원 수익은 크지 않지만 남자는 말합니다. 내 마음별과 같이 등 엄청난 그의 존재감은 여전합니다. 그는 매달 새로운 히트곡을 내지 않아도 됩니다. 대중은 그가 언제든 다시 좋은 노래를 할 수 있다는 신뢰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민호는 수익을 쫓지 않고 신뢰를 설계하며 그 신뢰가 곧 돈이 됩니다. 폭발적인 상승은 없지만 무너지지도 않는 지속 가능한 모델, 그게 바로 장민호입니다. 오 위는 박서진입니다. 한 달 수익 이억 팔천만 원. 하루 세 번의 무대를 소화해도 지치지 않는 현장의 제왕입니다. 그는 콘서트홀 대신 지역 행사와 축제를 선택했고 그 무대들은 언제나 사람들로 가득 찹니다. 전체 수익 중 이억 원 이상이 공연 수익입니다. 지방축제, 문화재단 주최 콘서트, 비공개 사내 행사까지 그가 서는 무대는 작든 크든 상관없습니다. 회당 출연료 약 천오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칠월 한 달 약 십오 회 이상의 무대에 섰습니다. 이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체력입니다. 그 어떤 스타도 이런 스케줄을 매달 반복하지는 못합니다.
대형 광고는 없지만 팬들은 광고보다 공연장을 더 원합니다. 대표곡 밀어밀어, 누나야는 무대에서 더 강력하게 살아 움직입니다. 공연장에서 직접 씨디를 사는 팬들, 현장에서 앨범을 응원하는 팬덤, 이건 단순한 팬이 아니라 함께 무대를 지키는 동료들입니다. 박서진에게 중요한 건 어디서 불렀느냐가 아니라 누가 들어줬느냐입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어디든 그를 기다리는 관객이 있습니다. 사 위는 이찬원입니다. 한 달 수익이 무려 사억 천만 원. 무대를 만들고 음악을 설계하고 방송을 콘텐츠로 바꾸는 남자입니다. 화려한 단독 콘서트도 없었고 대형 광고 런칭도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강력한 수익 모델로 존재합니다. 그의 수익 핵심은 멀티 플랫폼입니다. 방송, 광고, 유튜브, 음원, 팬덤 모든 채널이 끊김없이 연결되어 하나의 경제 생태계를 형성합니다. 편스토랑과 뜨거운 싱어즈 그리고 대한민국 라이브까지 그는 지금 트로트 가수 중 가장 많은 방송 고정 출연을 가진 인물입니다. 이 방송 출연이 단순한 노출이 아니라 곧 브랜드가 됩니다. 중장년 여성층은 그를 아들 같은 믿음의 얼굴로 소비하고 광고주는 그 신뢰의 비용을 지불합니다. 건강기능식품, 중소가전 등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는 광고 대비 전환율 최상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찬원 티비는 구독자 오십만 명 이상, 조회수 천만 회 이상 콘텐츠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부수입이 아니라 브랜드의 연장선이자 음악 콘텐츠의 확장판입니다. 이찬원은 한 번도 폭발적인 상승세를 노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신뢰를 쌓고 채널을 만들고 브랜드를 설계했습니다. 그는 가수이자 콘텐츠 프로듀서이자 미디어형 자산입니다. 삼 위는 박지현입니다. 한 달 수익이 무려 칠억 오천만 원인 남자입니다. 아이돌 시스템으로 트로트를 재구성한 남자입니다. 그는 트로트 무대 위에 아이돌 시스템을 올렸고 결과는 상상을 넘어섰습니다. 그 수치는 신인 아티스트 수준이 아니라 이미 완성형 브랜드의 수익입니다. 핵심은 단연 음반입니다. 유월 말 발매한 미니 앨범은 초동 판매 이십오만 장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아이돌도 쉽지 않은 수치고 트로트 신인으로서는 사실상 전례가 없습니다. 앨범 판매 수익만 삼억 원, 여기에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수익까지 더하면 총 음원 기반 수익이 삼억 오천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콘서트 수익도 강력했습니다. 서울과 부산에서 열린 단독 콘서트는 전석 매진, 무대 구성과 연출, 세트 디자인, 의상까지 그는 완벽을 추구했고 팬들은 이에 열광했습니다. 광고 수익은 일억 이천만 원.
아웃도어 브랜드와의 계약이 유지 중이며 다양한 광고주가 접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의 팬덤 지니어스는 기획사보다 더 정교합니다. 응원 이벤트, 앨범 공동구매, 심지어 팬 제작 콘텐츠까지 그는 팬덤의 언어를 이해하고 그 언어로 소통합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신인이 아닙니다. 그는 무대를 브랜드로 바꾸고 앨범을 경제 구조로 만드는 전략형 아티스트입니다. 트로트는 더 이상 중장년층만의 장르가 아니라는 걸 증명했습니다. 이 위는 황영웅입니다. 한 달 수익은 무려 구억 원입니다. 하지만 그는 방송에 나오지 않습니다. 광고도 없습니다. 그리고 예능 출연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가수도 이처럼 조용하게 산업을 흔들 수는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팬심이 아닙니다. 조직화된 경제이며 완전히 자급자족하는 수익 구조입니다. 앨범 수익이 핵심입니다. 작년에 발매된 사랑의 누명이라는 노래는 꾸준한 판매를 이어가며 칠월 한 달 동안 약 오십만 장 이상 추가 판매되었습니다. 여기에 팬덤 주도의 공동구매, 온라인 굿즈, 스트리밍 응원까지 음반 기반 총 수익이 칠억 원에 달합니다. 공연 수익은 거의 없지만 그는 대신 정서적 영향력으로 콘텐츠를 소비하게 만듭니다. 팬들이 주도해서 만든 지하철 광고, 버스 랩핑, 심지어 오 개 대형 광고까지 광고주 없이 광고가 존재하는 현상, 이건 전례 없는 케이스입니다. 그의 팬덤은 단순한 팬이 아닙니다. 그들은 투자자이자 유통업자 그리고 브랜드의 공동 설계자입니다. 그는 말없이 움직이지만 팬들은 그의 음악의 서사와 감정을 입히고 그걸 소비로 바꿉니다. 황영웅은 보여줍니다. 콘텐츠도 콘텐츠처럼 소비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전략은 지금 이 순간에도 수십억 원의 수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 위는 임영웅입니다. 그의 한 달 수익은 정말 상상도 못할 금액인 삼십오억 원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는 더 이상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하나의 시장이며 하나의 콘텐츠 플랫폼입니다. 하지만 그는 단 하나의 이름만으로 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만들어냈습니다. 주요 수익의 핵심은 음반입니다. 정규 이 집 I am Hero는 칠월 누적 판매량이 백삼십만 장을 넘겼습니다. 이건 아이돌도 넘기 어려운 기록입니다. 앨범 수익만 이십억 원, 여기에 유튜브와 브이오디 수익까지 더하면 음원 기반 수익이 이십오억 원에 달합니다. 광고 수익은 오억 원. 자동차, 금융, 건강기능식품 등 브랜드의 중심에 있는 광고 계약은 모두 장기 계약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는 단지 광고 모델이 아닙니다. 국민 청년이라는 가치 그 자체로 수익을 창출합니다. 그는 방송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의 음악은 티비보다 더 많이 재생되고 더 넓은 플랫폼에서 소비됩니다. 콘서트가 없는 달에도 이전 투어 정산분과 브이오디 판매, 팬덤 굿즈 수익이 수천만 원 단위로 정산됩니다. 이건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닙니다. 설계된 구조 그리고 치밀한 브랜드 운영 시스템의 산물입니다. 임영웅은 하나의 콘텐츠 공장입니다.
음악이 있고 팬이 있고 시장이 있고 그 중심에 그가 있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 산업 전체의 기준이 되어버린 존재입니다. 그의 이름은 가수라기보다 하나의 경제 시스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트로트 남성 가수들의 수익 순위를 살펴봤습니다. 팬덤의 힘으로 조용히 수익을 만드는 가수부터 아이돌 시스템을 도입해 새로운 길을 여는 신인까지 트로트 시장의 다양한 가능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한 일 위는 맞으셨나요? 가장 흥미로웠던 아티스트는 누구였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혹시나 평소에 응원하던 가수가 십 위 안에 있었다면 좋아요를 눌러 한 번 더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